소 쿨하게 똥, 자 핫하게 똥, red 고추장 좀 더 빨갛게. So 쿨하게, 저 핫하게, red 고추장, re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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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d. 새빨간 립스틱을 바른 나는 빨개요. 깨물어주고 싶은 애교가 예술이에요. 밤마다 내가 생각나 like 매콤한 라면. 먼저 들어와봐 내가 좋다면. Hyuna's back. 웬만한 애들보다 잘 빠진 몸매. 내가 full option 몸 좀 풀고 다녀보라니까. 빨간 거 그나니까 이제 무대 위로 올라가 볼까. 날 두고 떠나지 마. 나 지금 너무나 외롭단 말야. 너만은 나를 떠나지 마. 여기 나 하나밖에 없다고. 나 지금 편해버리지 몰라. 떡볶이 먹으면 똥이 빨개. 빨간 건 똥, 똥은 떡볶이 먹으면 똥이 빨개. 빨간 건 똥, 똥은 오, 에요, 에요, 아, 아, 빨간 건 똥, 오, 에요, 에요, 아, 아, 빨간 건 똥, 다치! 더 쿨하게, 자, 핫하게, 아, red 고추장 좀 더 빨갛게, 똥, 더 쿨하게, 똥, 자, 핫하게, 똥, red 고추장, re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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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끔하게, 따끔하게 혼내줄 테니까 엉덩이 대, 감당돼, 밤하늘색, H Y U N 그리고 A, 죽이는 댄스 무대 킬러, 콧대는 하늘을 찔러, 긴 말은 생략할게, 어. 날 두고 떠나지 마. 나 지금 너무나 외롭단 말이야. 너만은 나를 떠나지 마. 음, 여기 나 하나밖에 없다고. 나 지금 다치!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. 빨간 건 똥, 똥은 떡볶이 먹으면 똥이 빨개. 빨간 건 똥, 똥은 오, 왜요, 왜요, 아, 아, 빨간 건 똥! 오, 왜요, 왜요, 아, 아, 빨간 건 똥! 빨간 건 똥!